자, 문제는 음, 사각형의 넓이를 에스엔이라 했고 음, 그 에스엔을 가지고 limit를 보낸다. 즉 n이 무한대로 간다. 무슨 극한? 수열의 극한이다. 그 n의 값이 지금 지수에 있네. 그러면 어, 등비수열의 극한이야 이 말이야. 등비수열의 값은 누구? 공비. 그치? 밑이 일보다 큰지 일보다 같은지 일보다 작은지를 우리가 생각을 하겠죠. 그러려면 지금 어, k의 값하고 이 에스엔에 해당하는 어, 공비를 찾아야겠다. 그래서 에스엔을 우리가 찾으러 가게 되면 밑변의 길이는 이의 어, 하나 높이다, 그치? 이의 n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이의 n승을 뺐고 곱하기 하기를 이분의 일에 아랫변 더하기 윗변 맞나요? 그래서 루트에 이의 n승 플러스 루트에 이의 n 플러스 이승이 될 거야 이 말이야. 자, 요 식을 우리가 계산을 하면 어, 이의 이승이 빠지지? 음, 그러면 삼이 되겠네. 이의 삼승에 이의 n승 됐나요? 여기 이의 이승이니까 사, 어, 사지. 그럼 앞으로 빠져나와 이가 되겠네. 그러면 삼이 빠져나오고 하나 음, 루트에 이의 n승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분의 구에 이의 이분의 삼의 n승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러면 요 식은 어, 계산을 하면 조금 간단하게 해보자. 이분의 구에 그리고 이의 삼승의 땡땡, 그치? 그래서 팔에 이분의 n승이야. 왜? 요 이분의 n승에 왜 맞춰줬는지 알겠지? 음, 그래서 자, 이 식에 한번 집어넣어보자. limit 하기를 n이 무한대로 가자. 이분의 구에 팔에 이분의 n승 플러스 k의 이분의 n승. 에스엔 플러스 일이니까 이분의 구에 어, 팔에 이분의 n 플러스 일 플러스 k의 이분의 n승. 음. 이것도 우리가 어, 핵심 뭡니까? 밑이죠. 그 밑이 일보다 크냐 어, 작냐 라고 비교하는데 여기서는 뭐 k가 있으니까 이 k가 팔보다 크냐 작냐를 보고 우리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어, 생각을 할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가정하기를 가정하기를 k의 값이 k 값이 뭐? 어, k 값이 팔보다 작아. 그리고 지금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아 라고 하면 누가 커요? 어, 팔이 크죠. 그럼 이때 극한값은 뭐가 된다? 어, 이분의 구에 분모는 이분의 구다. 어, 분자를 봤더니 팔의 이의 n승이 아니라 이분의 일승이 그대로 있지. 그래서 이분의 구 하기를 팔의 이분의 일승이 더해준다, 그치? 어, 그러면 요 값을 구하게 되면 이 루트 이가 되겠죠.
됐네요. 어, 그래서 이 값은 이보다 뭐하다? 어, 크다. 이보다 크다. 어, 그러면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자, 그럼 K가 팔이면, K가 팔이면 두 개의 밑이 같지? 그러면 분모와 <coughs> 분자의 어, 계수의 비, 즉 이분의 십일 나 그리고 여기는 구 루트 이에 플러스 음, 일 이렇게 된다. <coughs> 이 값은 십일분의 십팔 루트 이 플러스 이다. 역시 이보다 커요. 음. K가 팔보다 크면 되지 않는다. 그래서 <coughs> 어디까지? 일부터 연속한 팔까지야. 해서 답이 나오더라. 값은 얼마? 삼십육.